영원한 자유기업인 제8장 캐나다에서 날린 강펀치. 1982년 11월 12일 캐나다 기마경찰대가 암웨이 캐나다 본사에 들어닥쳤다. 캐나다 정부의 대변인은 20분에 걸쳐 언론 발표를 통해 암웨이가 최소한 2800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는 세금을 횡령했다는 혐의로 암웨이에 대한 형사고발을 제기했다. 캐나다 국세청은 암웨이를 상대로 미화 1억 1,800만 달러에 달하는 세금 체불액과 벌금을 부과함으로써 사상 최대 규모의 세금 소송을 제기한 것이다. 더불어 리치와 나는 우리 부사장 2명과 함께 캐나다 법정에 출두하기 위해 소환될 것이라는 협박을 받았다. 그날부터 암웨이 사상 최악의 시련이 시작되었고 악몽 같은 여론의 공세에 시달려야 했다. 캐나다에서 기자회견이 열린 다음 날 우리는 에이다의 우리 기자실에서 나름대로 회견을 열었다. 리치와 나 그리고 함께 고발당한 부사장 2명은 우리의 입장을 기자에게 설명했다. 우리가 대처하는 문제점은 대부분 1965년에 그 뿌리를 두고 있었다. 그때는 미국과 캐나다가 1982년 당시보다 훨씬 더 우호적이었다. 1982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해하려면 우리가 캐나다와 거래해온 역사를 훑어볼 필요가 있다. 캐나다의 관세법은 수입 항목에 대한 원산지의 시장 평가에 근거해 관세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었다. 그런데 우리는 암웨이의 독특한 판매 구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상황에 맞게 바꿔야 했다. 1965년 우리는 캐나다 관세청 관료들과 함께 미국에서 생산해 캐나다로 수출하는 암웨이 제품에 대해 관세 규정을 논의했다. 그 결과 암웨이는 경쟁업체가 상점에 판매하는 경우, 암웨이가 다른 제조업자로부터 제품을 구매했을 경우, 암웨이가 미국 내에서 암웨이를 제외한 다른 경로를 통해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 등 동일한 관세를 납부하게 되었다.
1965년 8월 캐나다 관세청의 관료들이 직접 그런 규정을 결정한 것이다. 그로부터 15년 동안, 그러니까 1965년부터 1980년까지 캐나다 정부와 암웨이는 이 공평한 규정을 준수했다. 그 기간에 캐나다 관료청과 관료들은 암웨이가 캐나다로 선적한 제품에 대해 적용하는 평가수단을 정기적으로 감사했다. 그때마다 캐나다 측에서는 1965년 협정의 모든 항목을 제대로 지키고 있다며 만족감을 표시했다. 그런데 1980년 초에 캐나다 관세청은 1965년의 규정을 일방적으로 개정해버렸다. 한마디로 암웨이는 동일한 제품에 대해 1965년부터 1985년 사이에 납부했던 금액보다 4배의 많은 관세를 물어야 한다는 얘기였다. 갑자기 이런 변화가 생긴 이유가 무엇일까? 암웨이에 입사한 지 2년밖에 안 된 우리의 간부 직원 한 명이 캐나다 관세청 공무원이 만든 1965년 규정에 홀로 도전장을 내밀었다. 사실 그는 1965년 협상에 직접적으로 관여한 사람도 아니었고 그 규정의 기초에 대한 정보도 없는 상태였다. 그런데 그는 우리 측 회계사와 캐나다 간첩 브로커에게 1965년과 그 이후의 감사 과정에 부정 및 오해가 개입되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다. 심지어 그는 이 관세 협정에 문제가 있다며 리치와 나를 설득하려 했다. 우리는 그 골치 아픈 문제를 놓고 즉각 암웨이 안팎의 법률 고문들을 동원해 그의 주장을 검토해 보았다. 우리는 우리가 캐나다 국세청에 체납한 관세가 있다는 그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그는 사표를 던져버렸다. 하지만 관세 브로커는 그의 주장에 설득을 당했는지 더 이상 암웨이 일을 맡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그 브로커는 그 간부의 주장을 충분히 검토해 보지도 않고 캐나다 국세청에 편지를 보냈다. 이런 이상한 경로를 통해 실제로는 어떠한 부정도 개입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암웨이 스스로 불법 행위를 주장하고 나선 꼴이 되어버렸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난 뒤 캐나다 국세청은 1980년 새로운 규정을 발표했다. 그 규정은 더 이상 캐나다로 상품을 선적하지 말라는 얘기나 다름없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 회사의 정직성이 시험대에 올랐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조치가 정당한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 외부의 조언을 구했다. 암웨이는 관세협정을 검토하기 위해 미국 관세청을 지닌 출신의 노먼 에크리를 관세 고문으로 영입했다. 꼼꼼히 분석한 에크리는 은폐, 부정, 사기 등의 혐의를 입증할 만한 어떠한 구체적인 사실도 찾지 못했다고 결론 내렸다. 다시 말해 그의 검토한 결과 메모나 수많은 인터뷰, 기타 조사 활동을 통해 암웨이가 캐나다 정부를 기만한 사례를 전혀 찾아볼 수 없다고 보고를 제출한 것이다. 조사를 끝낸 그는 이렇게 말했다. 캐나다 측에서 이번 상황에 대해 지나치게 고압적인 자세로 일관하는 듯합니다. 동전의 다른 면을 검토하지 않고는 누구도 형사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누구도 에이다로 찾아와 이런 문제가 제기되었다. 당신네 반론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본 사람도 없다. 고압적인 자세라는 표현은 적절한 것이었다. 우리는 혹시 캐나다의 피에르 트루도 수상이 미국인 비즈니스에 대해 어떤 반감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도 품게 되었다. 어쩌면 트루도의 좌파 정부가 우리의 보수주의에 불쾌감을 느꼈을지도 모른다. 캐나다의 언론인 브루스 라브런트는 성공적인 자본가가 풍기는 달콤한 향기가 트루도와 그를 이끄는 자유당 사람들에게 구린내가 느껴졌던 모양이라고 꼬집었다. 감히 단언한건대 몇몇 암웨이 사람들은 대단한 성공을 거두고 있고 그들 중 대다수가 어떤 정치 철학적 시스템을 지지하는지 알고 있는가? 바로 자본주의다. 자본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는 무엇인가? 누구나 자신이 성취하고자 하는 무언가를 성취할 수 있는 약간의 자유를 누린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과연 암웨이는 무엇을 설파하고 있는가? 그것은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기만 하면 누구나 암웨이를 이용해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다. 내 친구 에드워드 풀너로부터 자유, 시장, 경제가 이룬 성공담을 들을 때마다 얼굴을 찌푸리는 사회주의 경제의 신봉자라는 말을 들은 바 있는 트루도 수상은 철저한 보수주의 피터 포크링턴을 상대로 그 힘겨운 선거전을 앞두고 있었다. 캘거리의 에드먼턴 지역의 사업가 출신인 포크링턴은 캐나다의 암웨이 아이비오들이 선호하는 인물이었다 그는 몇몇 대규모 암웨이 행사에 초대되기도 했고 실제로 한동안 트루도를 누르고 당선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올 정도로 인기를 누렸다 그런데 어느 날 느닷없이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암웨이의 트럭들이 국경선에서 하염없이 멈춰서 있어야 하는가 하면 아이비오들은 온갖 종류의 감사를 받기 시작했다 다른 미국 기업들은 그와 비슷한 곤란을 겪고 있었다 트루도 수상이 지휘하는 관료들이 미국의 기업 활동을 표적으로 삼은 것은 미국 제품을 구입하는 캐나다 국민이나 미국의 투자 덕분에 돈을 버는 캐나다 국민을 고려하면 실수였음에 틀림없다 사실 암웨이는 전세계 어디에서나 감사를 받지만 캐나다를 제외한 어느 곳에서도 수출입을 둘러싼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다 우리는 매년 5억 달러에 해당되는 상품을 일본으로 수출한다 물론 일본에서도 정기적으로 감사를 받지만 문제가 생긴 적은 한 번도 없다 캐나다 국세청 사태가 진행되는 동안에 우리는 수많은 시장에 그와 똑같은 가격으로 우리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다 이처럼 우리가 세계 어디에나 일관된 가격으로 수출을 계속해왔는데 캐나다가 국제적인 무역 관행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캐나다는 다른 어떤 국가에서도 사용하지 않는 수입 평가 수단을 동원했고 시대에 뒤떨어진 불합리한 수입 규제 조치를 취했다 우리가 캐나다 국세청과 한바탕 갈등을 빚는 다음부터 캐나다가 무역 관행을 바꾼 것은 참으로 묘한 일이다 현재의 무역 규정 하에서 우리의 사용하는 수출 가격 시스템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혼자가 아니다 암웨이가 캐나다 국세청의 유일한 표적이었던 것은 아니다 캐나다 기업도 역시 이미 오래전부터 캐나다 국세청 때문에 곤혹스러워하고 있다 캐나다의 중소기업협회는 우리가 세금 문제를 아무리 잘 챙겨도 캐나다 국세청은 어떻게든 우리를 파멸시킬 방법을 찾아내고 있다 며 격렬한 비난을 퍼부었다 캐나다 국세청은 1965년 규정이 없었다면 분명 더 많은 관세를 징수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암웨이 캐나다는 그 규정이 개정되기 전에 이미 2,300만 달러에 넘는 관세를 납부했다 같은 기간에 암웨이는 그와 별도로 500만 달러의 판매세로 납부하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암웨이 캐나다 주식회사는 매년 매출 1억 달러에 기록하며 수천 명의 캐나다인을 직간접적으로 고용했고 아이비오 10만 명은 캐나다인 15만에서 20만 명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들이 해마다 수백만 달러의 소득세를 납부한다는 사실을 암웨이 캐나다가 기업으로부터 구매하는 상품 및 서비스까지 감안한다면 캐나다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결코 작지 않는 상황이었다 캐나다 국세청은 세금 문제 외에도 우리에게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입혔다 여론이 악화된 데다 불황까지 겹치자 1982년 한 해 동안 미국 내에서의 매출액이 크게 떨어졌던 것이다. 매출액이 1982년 14억 달러에서 15억 달러로 근소하게나마 상승세를 보일 수 있었던 것은 미국 시장에서의 부진을 해외에서 만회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만약 암웨이가 공개적으로 상장된 회사였다면 주가는 바닥도 없이 곤두박질 쳤을 것이다. 어쨌든 캐나다 국세청과 위스콘신주는 우리에게 극심한 타격을 주었다. 암웨이가 그토록 심한 상처를 입은 것은 그야말로 전후무한 일이었다. 다행히 캐나다 국세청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우리의 IBO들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에이다의 본사에는 수많은 IBO 친구, 납품업자 그리고 고객들의 격려 편지와 전화가 쇄도했다. 그 중에서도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밴쿠버에서 날라온 전보 한 장이 무척 인상적인 데다 거기에는 단 한마디가 적혀 있었다. 여러분 뒤에는 언제나 우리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209명에 달하는 IBO들의 서명이 적혀 있었다. 암웨이는 수백만 달러의 경제적 독립과 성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바로 그것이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열렬하게 우리를 지지해 주는 것이었다. 우리의 직원들 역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1983년 초 스스로를 충성스러운 암웨이 직원이라고 밝힌 어느 사람은 리치와 나에게 다음과 같은 격려 편지를 보냈다. 저는 두 분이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셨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사태와 미국 내에서 판매 부진으로 총체적인 시련 속에 놓여 있다는 것도 잘 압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두 분은 오래전부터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들인지 깨우쳐 주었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우리 사실을 믿도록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지금은 두 분 스스로 그와 똑같은 믿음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수를 저지릅니다. 암웨이 역시 마찬가지지요. 하지만 그것은 결코 의도된 바가 아니었습니다.
이곳 본사에 근무하는 우리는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언제나 성공을 거두는 것은 아니겠지만 진실한 노력과 선한 의도가 뒷받침된다면 결코 선이 이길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의 전환기는 단순한 시험에 지나지 않습니다. 두 분 그리고 저의 믿음에 대한 실험인 것 같습니다. 믿음을 버리지 마십시오. 잘 아셔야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그것뿐입니다. 우리의 IBO들은 직원들이 보여준 팀워크, 헌신 그리고 단결력을 생각하면 동물 세계의 우화에 떠오르곤 한다. 겨울이 되어 기러기들이 남쪽으로 날아갈 때 V자 대형을 이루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다. 이들이 그런 대형으로 날아가는 이유에 대해 과학자들은 기러기 한 마리 날개를 퍼덕이면 바로 뒤에 따라오던 기러기에게 상승 효과를 준다고 설명한다. 여기서 핵심은 공동체 의식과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은 서로에 대한 신뢰 덕분에 보다 빨리 보다 쉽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다. 대열에서 이탈한 기러기는 혼자 여행해야 한다는 부담 때문에 재빨리 대열에 돌아가자고 하는 욕구에 사로잡힌다. 다시 말해 기러기는 앞으로 날아가는 동료의 상승력을 활용해 힘을 얻고자 한다. 또한 선두에서 날던 기러기가 지치면 V자의 맨 뒤에 빠지고 대신 다른 기러기가 선두를 맡는다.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점은 사람들과 함께 까다로운 업무를 처리할 때 순서를 정해 번갈아가며 처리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이다. 만약 어떤 기러기가 병에 걸리거나 사냥꾼의 총에 맞아 대열에서 이탈하는 경우 다른 기러기 두 마리가 그 기러기를 따라가 도와준다. 이것은 이탈한 기러기가 다시 날 수 있게 되거나 아니면 목숨을 잃을 때까지 곁에서 보살핀다. 그리고 그 임무가 끝난 뒤에야 비로소 다른 대열을 찾아가거나 본래의 대열을 찾아 길을 떠난다. 우리 역시 기러기의 현명함을 발휘해 서로를 보살펴야 한다. 특히 우리는 곤경에 닥쳤을 때 이런 기본적인 진리를 상기할 필요가 있다. 캐나다 국세청의 공세에 직면한 리치와 나는 서로를 돕고 보살펴야 한다는 사실을 떠올렸다. 물론 IBO와 직원들에게도 이 점이 강조된다. 캐나다 국세청의 공세를 막기 위해 우리의 노력은 결코 외롭지만 않았다. 무엇보다 몇몇 저명한 정치인의 도움과 격려란 그 힘이 되어주었다.
미시간 출신의 하원의원인 가이 반데르 작트와 힐런드 소여는 미 의회에서 암웨이를 지지하는 발언을 해주었다. 반데르 작트는 다음과 같은 표현으로 캐나다 국세청을 비난했다. 우리는 무역 세계대전을 원하지 않지만 이 정도로 무역전쟁이 일어날 정도의 상황입니다. 암웨이는 결코 캐나다 정부의 희생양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꿋꿋이 맞서 싸워서 암웨이 측에 찬사를 보낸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 가장 비극적인 것은 암웨이가 우리의 결백을 입증하고 캐나다 측의 부당성을 알기 위해 투자해야 하는 시간과 노력 그리고 비용이 막대하다는 점입니다. 훌륭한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방어 전략은 그다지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우리의 노력은 법률팀의 조직력이 약화되는 바람에 커다란 타격을 입었다. 1985년 말 우리의 외부 법률 고문은 물론 10개의 법률사무소를 동원한 상태였다. 우리는 어떤 변호사로부터 솔직한 답변을 듣지 못했지만 그들은 엄청난 비용을 청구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나 외부 인사를 영입하지 않을 수 없었다. 1982년 12월 나는 포드 행정부 시절 백악관 보좌관을 지닌 내 친구 빌 니콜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그는 신문과 잡지를 통해 상황을 파악한 다음 기꺼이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나섰다. 이듬해 1월 우리와 합류한 빌은 우리의 법률 고문의 문제의 핵심이라고 고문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파악했다. 그는 10개의 법률사무소를 휘어잡고 모든 것이 자신을 통해 처리되도록 함으로써 아무리 전체적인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만들었다. 그 밖에도 그 사람 때문에 문제가 더욱더 꼬여버린 경우도 많았다. 사태가 더욱 복잡하게 만든 것은 캐나다 정부에 맞서는 우리의 싸움이 두 가지 차원에서 진행되었다는 점이다. 캐나다 국세청이 제기한 민사소송은 외국인의 소환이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를 실제로 소환할 수 있다는 압력을 행사하기 위해 지방 차원에서 형사조치를 제기했다. 1983년 7월 초 빌은 캐나다의 법무장관을 만나 지방 차원의 소송에 대한 돌파구를 열었다. 그 결과 그해 10월 온타리오주에 미화 2100달러의 벌금을 납부한 후 리치와 나에 대한 형사소송을 취하되었다. 우리가 처음부터 벌금을 납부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다. 더구나 액수도 만만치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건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두 다리를 쭉 뻗고 자려면 벌금을 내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다. 우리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준 것은 바로 각 언론사의 헤드라인이었다. 이 사건이 법정에서 시간을 끌면 끌수록 우리는 더 많은 헤드라인을 보게 될 터이다. 싸움이 장기전으로 접어든다면 설사 우리가 이길지라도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게 분명하다.